가만히 있어요. 열 개 살려야 돼요. 안 돼요. 안 돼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아이고, 잘했어요. 앉아요. 쓰면 안 돼요. 앉아요. 앉아요. 음, 앉아요. 말 잘 듣네. 음, 먹으면 안 돼요. 안 돼요. 안 돼요. 안 돼요. 안 돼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앉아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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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안 돼요. 먹으면 안 돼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아이고, 잘했어요.